어디로 갈까요?
근데 점수 오른 게 레게노인데?
아, 점수 못 봤. 아, 돈 떨어졌던데?
저도
그니까 왜
남자님,
떨어졌는데?
어?
남자이 잘하셨나 봐요. <laughs>
일 킬 삼 어시라 그런가?
아,
오, 대박.
나도 난 찍어.
아,
이 킬
<laughs>
여기
영어시였는데.
아, 와이나리 가죠.
네.
화나네.
화가 났.
예민한.
선아님 괴물 모드 온 하시죠?
<laughs>
아, 근데 뭐, 너무 멋있었어요.
입니다. <laughs>
티피.
거의 사십 발 다 쏜 거 아니에요?
딱 다 쏘고 잡았어.
그니까 셋 잡은 거예요? 한 탄창에?
둘.
둘?
예.
한 명은 대현님이랑 같이 쏘고
맞아요.
여,
둘, 둘 잡았잖아요, 선아님이 더.
응.
그러니까 셋 잡은 거 아니에요, 총?
어, 셋 잡아요. 총 셋 잡은 거예요.
아, 셋 잡았구나.
그러니까 한 명은 내가 개피를 쳤는데
한 탄창 셋.
아,
그 푸시 오더네.
여기 창고 아무도 없겠지?
히히.
눌러봐 떨어졌나 모르겠어.
그래서 나는 확 킬 냈는데 저렇게 많이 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애들 킬 로그가 네 명이 있다.
그 두 명 더 더 있어가지고 서아님 보고 엄, 엄폐하시라고 할라 했는데 갑자기 후루룩 <laughs> 후루룩.
세 명. 그러니까요. 자신감이 있었네.
후루룩.
괴물 선아님.
진짜 대박이다.
얘 베릴 한 자루 남아요.
괴라는 나무
음.
오, 네. 어.
<laughs>
후루룩자로 인정합니다.
후루룩.
멋지다 진짜.
걔네 진짜 놀랬겠다.
아니 걔네 잘 쏘던데 아까 보니까.
<laughs> 잘 쏘지만 선아님보단 못 쐈을 뿐.
그러니까 계속 괴롭혔는데 우리. 그죠?
진짜
좀 더 연습해야 하라.
핫.
이.
아직 멀었군.
후후. 대박이긴 하다. 저 에이알 소음기 하나 남아요.
네,
괜찮?
저 대탄 두 개 남아요.
그 소음기 저요.
저 괜찮? 소음기요?
네.
네.
대탄 저 하나 받을게.
선생님 나 필요.
넵, 네넵.
아, 베릴 쓸까 엠포 버스.
음.
다 칠 탄이시죠?
저 오 탄이에요.
네.
저 엠포 쓰게.
어, 남찬님, 선아님한테 비교되실 텐데 오 탄 쓰실 거임?
<laughs> 아니, 진짜.
어, 그래요?
저, 저 그래서 칠 탄으로 갈아탄 거잖음.
<laughs>
아, 그 진짜?
거짓말 치지 말고.
<laughs>
너무 비교돼서 자괴감 든단 말이에요.
어, 여기 스르륵.
오,
오,
그러면 대현 대현님 뭐 뭐예요?
치크 패드 주워갈까요, 여러분?
저는 저 베릴의 미니.
어 그럼 바꾸죠, 좀 이따가.
뭘요? 아, 남편님 미니 쓰신다고요?
네. 저 미니
무 너무
트레이드 굿.
혼자 있는 거 너무 무섭고.
어 암 바모사 트레이드 하실래요?
오 탄 안 먹어 드려도 되죠?
어 오 탄 충분하죠.
오 탄 안 먹고 있을게요 그러면.
네. 저도 칠 탄 안 먹. 육 배 필요하신 분.
저요.
괜찮아요.
저도 필요해요. 사 배 이상 필요해요.
수직은 필요하세요?
어.
네, 필요해요.
네.
팔 배 먹었는데 이거를 먹구님이 드시죠.
네, 먹을게요, 제가. 그럼 제가 선아님한테 가서 육 배 받아서 대현님한테 가면 되죠.
어, 아니요. 육 배 저 아닌데?
육 배 제가 들고 있어요.
아,
<laughs> 창조경제인 줄.
에이알 보정기도 있어요.
<laughs> 결국 무 먹구님은 무에서 팔 배를 창조했네.
그럼요, 그럼요.
이득인데?
<laughs> 선아님 육 배 빨리 빼놓으세요.
그니깐요.
이상하다.
<laughs>
<laughs> 저 대탄 괜찮아요?
네.
저 하나만.
에이알 소음기 필요한 거잖아요, 그죠?
네.
네.
아까 먹구님이 뭐 치크 패드는 네.
대현님 보정기 필요해요? 아 십 배 제가 끼워 넣었어요.
오케이.
스윗.
그 정도 센스는 있죠.
오 와우.
치크 패드 필요하신 분 또.
근데 먹, 먹군이 수직 필요해요?
네.
음.
아, 무거우면 버려놓으세요.
아, 뭐지?
거래 왔습니다.
<laughs>
당근을 흔들어 주세요.
딴딴데데데.
오, 남편님 어, 남편님 왜 팔 배가 남아요?
어느, 어느, 어느,
아니 저 제가 제가 쓰는 거예요 이거. 이거
아, 대탄
어느.
대탄 나이스.
만들었구나.
좋은 거래였습니다.
어?
아 육 배, 육 배, 육 배, 육 배, 육 배 맞다 육 배.
어, 어, 너무 멀어.
당근.
육 배 이거 네.
육 배를 절 절 주세요. 제가 가지고 있을게요.
어, 먹군이 소음기 괜찮아요.
아,
아, 소염기 필요하신 분.
에이알, 에이알 소음기 팔아요.
<laughs>
좀 사주세요.
저 소음기 필요해요.
저 보정기 두 개라서.
소음기 필요하시다고요?
네.
염기는 버립니다.
그럼 팔 배 받, 받으러 가면서 드릴게요.
타러 갑니다.
아. 소염기 피 필요 없죠? 아무도.
네.
네. 대현님 그 스르륵에 제가 보정기 끄 끼워 드렸는데.
수직, 수직.
어, 이, 이거,
어, 맞아요. 그거 그거 꼈어요.
저 이거 하나만 먹고 갈게요.
네.
어, 여기 삼가방.
오케이.
어 바로 가는 중.
상관없 필요.
아 칠 탄 드세요. 오 탄이라서.
아싸, 아싸, 아싸.
여기 수직. 먹군이 옆에 수직. 수직 위에 또 있네.
와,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지? 아까 볼로바 한 팀 내렸잖아요. 그죠?
네, 내렸어요.
힐템 부족하신 분.
이거 건, 일단 건너야 될 것 같아.
저 충분?
네.
건너서 일 번까지 들어왔을라나?
네.
일 번 한번 노려보죠, 일 번.
가볼까요?
일 번 근데 알죠? 분지지요?
네. 음.
일단 가자, 가자.
아, 운전자시구나.
나,
아니면 여기서 빌드업 해도 될 것 같고.
네, 일단 어 사 번까지만 가볼게요.
삐삐. 음. 와장창.
오호!
운전자 누구죠?
대현님.
그
그렇군요.
<laughs> 사실 두 분
삐삐.
밀어드릴게요.
밀지 마세요. 멀미난단 말이에요.
뒤에서 박으면 백 퍼센트인데.
과실 백 퍼센트.
캐슬 사운드. 일 번 핑 쪽
여긴 비었다.
어, 미안해.
사운드 나는 것 같은데.
내가 차 하나 오탄 좀 더 먹어야 되네.
아,
근처에 총소리 많은데요?
네, 맞네요.
네.
여기 먹혔어요, 사 번.
네.
우리 그냥 여기서 해야 될 듯?
천천히 하죠.
사 번 먹혔고, 우리 밑에 싸우는 것 같은데?
맛있게 냠냠.
기차역 쪽에 차 세워놨어요.
연막, 연막 보이세요?
네.
이 번 핑 쪽 연막 있음.
저 돌 뒤에 살릴 때 저 쏠게요.
네.
네. 음.
안 살리나?
저 근데 거기에 먹구님이랑 남천님밖에 없어요. 우리가 올라가야겠다. 천천히 다시 차로 타요.
음.
죽었고.
끝. 왜 오시? 다른 팀 더 있을 거고.
다른 팀 기차역 쪽.
차량 타이어 펑크내기 있으니까
아, 미션 다시 안 받았다.
아, 까비.
항상 에너지.
난 벌써 겠다.
따흑.
너무 달콤하게 미션 깨버리고
<laughs> 달콤달콤.
이, 이빨 썩어버리겠다.
달달합니다. 여기 사 번 있고.
베릴 한번 써봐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
왜요?
저 오늘 베릴 한 번도 안 써. 아!
어이구. 기차역 쪽? 근데 되게 많이 살았어요, 아직.
음, 네. 차소리. 두 대 지나가요. 오.
기차역 기절.
시체 먹으러 오는 애 있었네.
아니요? 멀리 있길래 저 때렸잖아요.
아. 지금 연막 핀 데가요?
네.
또 멀고.
음.
뭔 총이요? 신나게 쏘네 다들.
어머, 왜 이렇게 많이 깔아?
하나 바위 뒤에 있어.
이야,
나이스.
저기 도대체 어딨죠?
<laughs> 진짜 머리, 머리
저도 안 보여요, 사실.
차,
끝에 나온 거 때린 거임.
차야겠는데 안 보여요.
얘 머리 끝에 때린 거라. 나,
저도 양념 좀 치고 싶은데.
내 쪽에 어 저기도 있다.
어디요?
저기 멀어요. 아까 그 총소리 나던 애. 한 대.
전 안 보임.
음.
전 그냥 쟤들이나
실루엣만 약간 본 것 같아요. 넘어갔죠?
네. 맞아요.
넘어가서 안 보여. 캄트라 애들 있나? 어, 비행기 우리 각인데?
더 앞으로 가도 되나?
제발 오 탄 줘.
뭐 누구 잡은 거 있어요?
비행기 온대.
아,
비행기 진짜 각인데 우리?
내나,
지금!
고.
지금! 예라이.
아, 이거 시멘트 공장 가나?
잉.
아니, 이거 아니지.
냉정하구만.
손 넘네. 아, 근데 되게 많이 살았다. 이제 확 들어오겠는데?
그러게요. 사십육.
이제 봐봐야 될 듯, 뒤랑.
쟤네들 밖으로 안 나오네.
두 명 참격돼서 안 나올걸요.
서운하네. 자기들이 먼저 싸놓고.
참?
일 번 핑, 사 번 핑 다 적 있는 거죠?
네.
일 번 핑은 몰라요.
일 번 핑 있을 것 같은데 총소리가 그쪽에서 나긴 했던 것 같은데.
어, 사번 핑이 뭐 어디 자꾸 쏘긴 했어요. 나타샤.
일 번 핑이 그닥 좋은 곳은 아니네.
사번 핑이요? 뒤에 찍히긴 해요. 그래도 버티긴 방어는 괜찮던데. 마지막 자기장 저 근처로도 잡힐 것 같은데.
일단 확인. 보이는 게 없다.
부르르 제이지?
사 번 핑 보이는 게 없어요.
아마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아.
쟤들도 많이 맞았나요?
아까 대한님이 쏜 애들이 사 번 핑일 수도 있어요.
일 번에 있네요.
일 번에 있다고요?
네.
지금 소리도.
아, 이러면 먹구님 쪽까지 올려야겠네. 차.
여기 뭐 근데 쓸만한 것 같아.
아, 그 고리, 고리 써가지고.
차 소리. 이거 자기장 바깥으로 도는 중.
어, 기다려야겠네. 그냥 하이드로, 아, 하이드로 기다려야겠네.
한 둘, 셋 정도 타 있어요 일단.
어, 왼쪽으로 간다.
시동 껐고?
아니요, 계속 감는 중. 메인도로 타고 쭉 감는 중.
어, 잠깐만 올려놓을게 그냥.
어디까지 간대요?
먹구님 쪽에 올려.
이것도 가져.
일 번 웨이 뭐 일 번 쪽에서 올라오는 건 없나요?
전 거기서 안 보여.
걸어올 거예요?
네. 보다가 뒤에 보다가 갈게요.
보다가 오는 게 맞는 것 같긴 해.
아, 이거 차 쓰고 올래요?
아 아니요. 차 가지고 올라갈게요.
어, 그냥, 그냥.
올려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.
밀라노에도 아직 사람 있네.
왼쪽 봐요, 왼쪽.
어, 뭐야?
아닌가?
어, 이거 패치 다 된 거 끝나.
어, 다시 들어, 다시 들어. 다시 들어.
언니 차 운전 중이었.
지금 여기 있을걸?
제 뒤쪽 사운드
저 혹시 제 쪽 다 봐주실 수 있어요?
어디요? 거기요?
뒤로 뒤로 애들 들어오는 중.
아, 저 가는 중.
가는 중.
여기 시작.
지금 여기 노란 일 번 핑 쪽에 노란 차 보이죠? 아, 거기에 애, 애 떨어진 건가?
일 번 핑 쪽에 있다고요?
노란 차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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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무튼 지금 소리 나는 쪽으로 와요. 저 한 명, 제 앞에 한 명 일단.
아, 확인. 대현님 아래 있어요.
얜 기절.
차, 차, 차 붙었어, 차 붙었어.
아이고.
내렸어요.
네.
제 왼쪽 보는 중, 오른쪽 봐야 돼요.
왼쪽으로 간다.
얜 바사 떴고요.
차, 타, 차 타고, 차 타고, 차 타고. 차 안에 둘, 차 안에 둘.
가버렸다.
굿.
까비.
멀리 가버렸어요.
네.
다시 기차역 봐야 될 듯.
<laughs> 나이스 타이밍.
네.
앞에만 쏙 옮겨놓으면 되겠다. 거기 좋아요. 잠깐만, 근데 왼쪽 아, 먹고 보고 계시네. 나이스.
어?
저도 보는 중.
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 대박.
어림도 없지.
갓. 여기 써야 되나? 어, 저 핑에 있어요, 사 번.
네.
사 번 핑.
뭐야, 시멘트 팩토리 온 저희 시멘트 팩토리에서 시작하지 않았어요?
아니요, 이번에는
아, 아니지.
저 집 쪽에 좀 붙을게요.
사 번 핑 확인했어요, 한 명.
우리, 우리 여기로, 여기로 가야 돼, 그러면. 웨이로.
차 버려요?
아, 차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, 여기.
네.
일단 여기 찍혀있어요.
이 번 핑. 한 명.
아, 나 위치 안 해.
저희 차 온도 어디다 놨었죠?
뒤에. 어? 손님 없어요?
아니, 이쯤에, 이쯤에 놔뒀는데.
여기 없는데?
아.
이거는 있는데 우리 차가 없-
어? 어어, 와우.
아! 잠시.
이게 안 맞음.
아니 어 그러게. 차 여기
아, 푸시 오는데?
푸시 온다고요?
그치?
차 우리 차 우리 차인가요?
네.
네, 우리 차.
살자마자 차 타고 가야 되겠는데 뒤로?
아, 여기 있구나.
어, 서한이 위험한데?
왔어요?
바로 여기 뒤.
서한이 티 도망가야 차 이쪽 빼야 돼.
아 걔 제가 봐 봐 드릴게요.
어, 뒤! 아, 여기도 있구나. 삼 번 돌 뒤에 한 명 있어요? 오른쪽으로 간다. 이거 차 바뀌어서 이거 빨리 타셔야 될 것 같은데. 오 페이지라.
아이고 쏘리.
수류탄, 연막탄, 드링크.
차 타고 그냥 라이딩 뭐 하고 뚫던지.
아, 이제 못할 것 같아요. 잠겼네.
아니 목고니 쪽에 붙어가지고 그냥 밀어야 돼.
그 돌은 도망간 것 같기도 하고 안 보여요. 계속, 계속 보고 있는데. 제가 좀 싸 놨 싸 놨거든.
계속 있어요. 한 팀 있어요. 한 팀 있어요.
얘네 세 명인가 네 명이야.
어 돌 돌의 옆에 둘. 건너오는 중. 두 대.
확인 확인 확인.
두 명. 피 감는 거일 거예요. 그냥 거기다 폭 날리면 바로 터질 듯. 아 까비. 옆으로 튕겼어요.
아, 너 깜 죽을 듯.
덮고 뒤로 빠졌어요. 뒤로 빠졌어요 한 명.
어, 왜 안 보여? 어. 아. 많아요.
아잉 나 뒤에서 맞았다.
돌마다 있어요.
전 다른
아, 까비.
아, 어렵다.
아, 너무 못했다.
아깝다.
그니까요.
아니에요.
어 얘 다 살.